부부가 되는 오늘 많은 분들 앞에서 맹세하겠습니다.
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나의 아내로 맞이함을 서약합니다.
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나의 남편으로 맞이함을 서약합니다.
항상 아내의 얼굴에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아낌없는 사랑과 애정 표현을 하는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
항상 남편의 말에 귀 기울이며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.
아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.
남편의 포근한 안식처가 되겠습니다.
익숙함에 속아 서로의 고마움을 잊지 않겠습니다.
익숙함에 속아 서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겠습니다.
늘 가족을 우선하며 화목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
서로가 더 큰 꿈을 꾸고 그 꿈을 함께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4년 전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
1377일이 지난 오늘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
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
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
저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. 2021년 11월 27일 권태연,
이현지.
제가 좋아하는 시가 있습니다. 도주환님의 흔들리며 피는 꽃입니다. 흔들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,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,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으랴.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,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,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느냐. 누군가는 행복을 찾으러 먼 길을 떠납니다. 저선나무 행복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헤매다가도 결국은 행복을 찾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. 그런데 집 앞 나뭇가지에서 행복을 상징하는 파랑새가 지저귀고 있었습니다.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늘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면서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두 사람은 우리 사회에서 솔선수범하고 희생하고 베풀고 배려하면서 살길 바랍니다. 햇살이 비칠 때나 바람이 불 때나 눈보라가 칠 때라도 함께 손잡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. 결혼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오늘 신랑 권태현 군과 신부 이현지 양은 많은 분들에게 축복받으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이제 신랑 권태현 군과 신부 이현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1년 11월 27일 신랑의 아버지 또 신부의 아버지 권재호.